이게 이제 요 사진, 요 사진 잠깐 보시죠.
예. 저분이, 아, 어머님.
이제 제 어머님입니다. 돌아가신 어머님인데 그 뒤에 보면 글씨가 보이죠.
아, 예.
대정국민학교.
예, 예. 보이네.
이제 이 홀로 된 겁니다.
네.
아버지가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행방불명돼서, 그래서 저희 사형제를 이렇게 먹여 살린다고 대정초등학교 앞에서, 저는 그때는 기억이 없습니다.
예, 그렇죠. 행방불명돼서. 네.
제 기억은 고아원에 제 어머니 등에 업혀가지고 고아원에 들어간 시점부터 제 기억이 시작되거든요.
네. 아, 참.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그 사진, 제가 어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사진 몇 장 중에 한 장입니다.
네. 그런 교수님의 아픔이 전부 다 남로당과 공산당들의 이 학정, 뭐 이렇게 폭정 이런 걸로 인해서 가정도 망가지고 또 교수님도 어렸을 때부터 고아생활을 하게 되고 이게 바로 공산당이고 또 사회주의고 우리는 지금 이런 게 우리 눈앞에 다가오고 법으로 지금 만들어져 주민자치기본법 또 뭐 평등법 뭐 동성애법.
예, 예. 예, 예. 그런 것들이 사실은 저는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어렸을 때는 나를 이렇게 만든 거는 남과 북의 이념 갈등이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네. 그렇죠. 예.
남과 북의 이념 갈등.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념 갈등을 없이 평화롭게. 그래서 제가 에, 자본주의도 아니고 사회주의도 아닌 우리의 전통문화를 연구하기 위해서 국문과에 간 겁니다.
예. 아, 예. 그렇죠. 그,
그래서 전통문화를 연구하기 위해서 한문화를 익힌 것이고, 그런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이게 전부 다 공산주의자들의 이 잘못된 이념 바이러스에 감염된 자들의 일방적인 공격이었다.
음, 예. 예, 사상과 교육과
예, 예. 그 이제 요러, 그렇게 해서 저희 어머니가 홀로 된 겁니다.
네.
아버님 살아 계신데, 그렇다고 뭐 바람나서 한 것도 아니고, 이 좌파들의 이 악독한 공격에 견디다 못해가지고, 그러니까 저희들을 호적에 올리게 되면 우리가 이제 같이 공격을, 그런 거를 감안해서 아마 호적에 못 올렸다 이래 생각을 하고, 한편으로는 물론 북한에 저희 큰 이제 그 원래 원처 그 제 이제 그 다음에 배다른 형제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호적법상 못 올렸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지금 생각해 보면 일부러 안 올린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음, 네. 피해를, 피해를 입으니까. 네, 그, 예, 음, 네, 네,
공격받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제 어머니가 진짜 우여곡절 끝에 육십구 년도에야 저희들을 호적에 올린 겁니다.
네, 늦게 올렸군요.
그래서 거기 여기 지금 사진에 보이죠, 잠깐.
네,
거기 뒤에 보면은 중간에 이제 저 닮은 아이 업고 있는 분이 제 어머니입니다.
예, 예. 아, 예.
그 뒤에 아이가 접니다.
아, <laughs>
제가 제주도에서 네 살, 우리말로 네 살이니까 만 이제 삼, 석, 세 살, 그때까지 제주도에 있었거든요.
세 살. 예. 네.
그게 여기 보면 요거는 이제 형님들이 저기 있고 저기 에, 한 사진 한 장 보면은 거기에 이제 제 어머니가 계시고 요 사진에 제일 오른쪽에 있는 사진 아이 이렇게 어깨에 손 얹는 분이 제 어머니고 그 밑에서 철모르고 저기 물장난하는 그게 접니다.
예. 네. 예, 아, 예, 손 얹어. 예. 물장, 물장난이에요. 허리꿈. 아, <laughs> 개구장이셨네.
네. 네, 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에, 육십일 년인가 그때 이제 그 강경에 있는 금강애린원에 갔는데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 주님의 뜻이 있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
예. 아, 예. 예, 예, 예.
왜 하필이면 저기였을까?
예.
이거 저 사진 알고 계십니까?
예, 강경.
저기 강경 성결교회입니다.
예, 성결교회. 선교자가 많이, 예.
예, 이게 이제 대한민국 그 당시 조선에서 가장 먼저 신사참배를 거부한 곳입니다.
네. 그래서 선교자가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저게 이제 옆에 오른쪽에 있는 게 순교 기념비예요.
네, 예.
신사참배 거부해가지고 저기를 이제 원해서 이제 주일마다 이렇게 예배를 드려 갔었습니다.
네, 예. 아, 예, 참, 은혜네.
그리고 거기에서 제 위에 있는 형님, 형님이 아니라 이제 이분은 그 고아원 출신의 목사님입니다.
예. 네.
그래서 거기 보면 육이오 전쟁 고아가 공군 군용감이 되다.
아, 엄청난 거죠.
이분이 이제 고아원에서 저보다 한 열댓 살 아마 많을 겁니다.
예.
그래 그때 제가 어렸을 때 신학교 갔다는 걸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
아시는 주님. 예.
예, 이 고통 속에서 이 이제 극복을 하고 신학교를 가고 목사님이 되고 그 고통을 거꾸로 축복으로 받아들여서 군종감이 되신 거죠.
네, 예. 네. 아, 군종 간무.
예.
예.
그때 제가 어렸을 때 우리들도 가슴 속에 남아있던 가슴의 응어리, 이거를 여기 보면은 눈물 넘쳐 시정의 바다, 이게 저희들의 삶입니다. 저희들.
저 하늘에도 슬픔이,
저 하늘에도 슬픔이, 저걸 참 눈물 멈추지 못하고 이걸 보고, 아, 우리 얘긴데.
아, 저게, 그, 이윤복이라는, 예, 초등학교,
맞습니다. 거기, 어, 거기 보면 이윤복의 실화 돼 있죠?
어, 어, 예.
이윤복의 실화 돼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예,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 아, 저 초등학교 때 서울에 그 밤 야간 열차 화물차 타고 가고 이래, 이랬던 그 일기를 영화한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저도, 저는 다른 걸로 갔어, 열차를 탔었어요.
아, 저 교수님 잠깐요. 제가 저 영화를 보고 엄청 울었어요. 어, 제, <laughs> 엄청 많이 울고 감격을 많이 받고 감동을 많이 받고 저 담임 목사님, 에, 담임 선생님을 잘 만나가지고 저 어, 이윤복이가 저 영화되고 세상에 빛을 받잖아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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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근데 이제 저기 나와 있는 모습보다 실제로는 고아원 생활이라는 게 거의 수용소 생활이거든요.
예, 예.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딱 시간 정해서 열 시 딱 일어나면 그때 무조건 취침해야 되고 완전 군대 생활.
예. 예.
저는 어렸을 때 네 살 때부터 군대 생활 한 겁니다.
음, 그렇죠. 고아원이니까.